자, 누구부터 닦아줄까? 우리 두부부터 닦아줄까? 그래, 우리 두부부터 닦자. 자, 우리 두부부터 닦자. 이야, 이야. 자, 아이고 잘했어, 우리 두부. 자, 이렇게 돌아서 뒷발. 이야, 오늘 산책 끝. 이야. 고마워요, 엄마. 산책시켜줘서. 응, 그래. 나도 고마워. 자, 옷 벗어봐. 예. 우리 두부 옷 벗을까? 산토끼 한번 불러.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요? 깡충깡충 뛰면서 산책을 가지요. 충성. <laughs> 아이고, 잘했구나. 발을 빼고, 으쌰. 목줄을 빼고, 이야. 자꾸를 짠. <laughs> 강아지 옷 잡고. 이야, 이야, 됐다. 아, 신난다. 이야, 옷 벗으니까 더 멋있네, 우리. 가만있어. 자, 안약 넣고, 안약도 넣고. 으쌰. 음, 착하다. 기다려봐, 이제. 아유. 됐어. 아이고, 잘했어. 이제 우리 나라. 저 나라예요. 산책 갔다 왔어요. 랄랄랄랄랄라. 까꿍. 엄미 누나 까꿍. 은비 누나 까꿍. 은비 아니 형 까꿍. 닦자 이제. 아. 너도 산토끼 부를래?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야, 됐다. 벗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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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엄마를 깨물어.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기분이 지금 안 좋아요. 어디를 가지요? 랄랄랄랄랄라. 시프 흔들어. 이야야, 시프. 야야야, 야야야. 아이고, 잘했다, 우리나라. 자, 이제 우리나라 안약 놓고. 아유, 잘하네, 우리나라. 아유, 잘한다. 아이고, 어찌 이렇게 잘해. 가만있어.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유, 입에 뭐 묻었잖아, 여기. 됐어, 가, 이제. 알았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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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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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엄마 물라면 가. 누가 엄마를 물어? 응? 누가 엄마를 물어? 그지, 사랑아? 맞아요. 누가 엄마를 물고 그래요? 나도 엄마 안 무는데. 응? 넌 옷이 너무 커가지고 밑에까지 <laughs> 치마 입고 다녔냐? <laughs> 옷이 너무 커요, 엄마. <laughs> 자, 예, 예, 예. 자, 아이고, 됐다. 자, 이야, 저 산책하고 왔어요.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힘내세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지요? 깡충 깡충 뛰면서 엄마하고 가지요. 아이고, 잘했구나. 자, 안약 놓고. 이야, 잘한다. 이야, 잘한다. 어이구, 잘했어. 가. 엄마가 옷 갈아입혀 줄게. 딴 걸로. 옷이 이거 입고 있어. 자, 옳지. <laughs> 부리부리. 안녕하세요. 저는 산책을 못했어요. 그래도 노래 불러드릴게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지요? 깡충 깡충 뛰면서. 이 빼주기, 이 빼주기, 빼주기. 엄마, 부리가 엄마 기다렸어요. 그래, 이 빼주가, 이 빼주가. 말도 안 들어먹는 이 빼주기. 이야, 어디를 가지요? 까꿍 까꿍 이렇게 쳐다봐봐. 응, 눈이 예쁘잖아. 됐어. 다 끝났다 이제. 어, 어.
우리 별이는 어디 갔나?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일만 저질러요. 우리나라 사랑이 다 자기네들만 신경 써달래요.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자기만 쳐대. 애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 우리 야옹이 이뻐 죽겠네. 세수하남? 네, 지금 세수하고 있어요. 아유, 이쁘게 잘하네. 어찌 그렇게 이쁘게 세수를 잘해.